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건강 루틴의 은하입니다. 여러분, 식사하다가 갑자기 케액 하고 사레가 들리면 정말 놀라죠. 하지만 보통은 한두 번 기침하면 괜찮아지니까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합니다. 그런데 사레가 자주 반복된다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원래 물이나 음식은 식도를 지나 위장으로 내려가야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움직임이 조금만 흐트러져도 음식이 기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때 생기는 것이 바로 사레입니다. 그런데 이런 작은 실수가 반복되면 음식물이나 침이 폐 속으로 들어가 흡인성 폐렴으로 이어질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흡인성 폐렴은 일반적인 폐렴보다 치료가 어렵고 재발 위험도 높습니다. 그래서 왜 자꾸 사레가 들릴까? 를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 목에는 두 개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공기가 지나가는 기도, 다른 하나는 음식이 내려가는 식도죠. 평소에는 후두개가 뚜껑처럼 기도를 보호하고 있는데 이 기능이 약해지면 음식물이 잘못 들어가 사레가 생기게 됩니다. 그럼 이 기능이 왜 약해질까요? 가장 흔한 원인은 노화로 인한 근육 약화, 즉 근감소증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목도 힘이 약해지고 삼키는 힘이 떨어지기 때문에 침만 삼켜도 사레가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중풍, 치매 전 단계, 파킨슨병 같은 신경계 문제입니다. 뇌에서 삼키는 근육을 조절하는 신호가 약해지면 음식물이 제대로 된 길을 찾지 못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식도 질환입니다. 특히 음식 삼킨 뒤 몇 초 후 사레가 들린다면 식도의 움직임이 약해졌거나 문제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께서 요즘 물만 마셔도 켁켁거린다 거나 식사 후 목에 뭔가 걸린 느낌이 계속 남는다 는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삼킴 기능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킴 기능은 비디오 연하 조영검사, 즉 브이에프에스에스라는 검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고 가까운 재활의학과에서 비교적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사레를 줄이고 흡인성 폐렴을 예방하는 실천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식사 자세입니다. 허리를 곧게 세우고 고개는 살짝 숙이는 자세가 가장 안전합니다. 이 자세는 음식물이 기도가 아닌 식도로 자연스럽게 내려가도록 돕습니다. 두 번째는 목 주변 관리입니다. 명천혈, 천돌혈 같은 부위를 부드럽게 눌러주면 목 근육의 긴장이 완화되고 침 분비가 촉진되어 음식이 훨씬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세 번째는 역류성식도염 관리입니다. 역류가 잦으면 목 안쪽이 자극을 받아 삼킴 기능이 더 약해질 수 있으니 자극적인 음식은 줄이고 식후 바로 눕지 않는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한의학에서는 반하후박탕이라는 처방이 삼킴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가까운 한의원에서 상담을 받아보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음식을 꿀꺽 삼킬 수 있다는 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이 여러분의 호흡기 건강을 지키는데 확실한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는 슬기로운 건강 루틴의 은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호흡기를 강화하는 데 꼭 필요한 또 다른 생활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건강 꿀팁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